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지금 현재 국내 시장 수급이 미쳤습니다. 자, 우주항공, 방산, 자, 그 중에서도 스페이스X 관련 수급이 또 이어지고 있어요. 자, 우리는 항상 돈 들어오는 섹터에서 기회가 생깁니다. 자, 이 기회를 놓치시면 안 돼요. 자, 이십오 년에 이어서 이십육 년 지수의 흐름 이어지고 있죠. 코스피 오천 포인트 바로 코앞에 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 활성화 대책까지 지금 기회를 잡으셔야지만 이십육 년 시작이 편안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두렁이가 준비했습니다. 우주항공 관련 베스트 쓰리 세 종목 딱 압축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우선은 한화시스템 지난주 금요일의 모습을 기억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상한가 보내기도 쉽지 않은데 이렇게 올려놨다라는 거는 그만큼 국내 시장 수급이 강하다는 겁니다. 자, 그러한 가운데 에이치브이엠이라던가 세아 베스틸지주 계속해서 우상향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거의 상한가 구간에 머물고 있는 이노스페이스까지. 자, 지금 우주항공 관련으로 수급이 쏠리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많이 올랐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왜 그러겠어요? 이십육 년 스페이스X 상장 이슈도 있지만, 자, 빅테크 이제는 우주로 간다라는 거예요. 어떤 게 우주로 갑니까? 데이터 센터를 이제는 우주 공간에 놓겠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 구글, 스페이스X, 오픈에이아이, 스타클라우드, 지금 현재 우주산업, 우주 데이터 센터에 돈을 쏟아붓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노스페이스도 하이브리드 로켓 개발, 제작 관련해서 세계 최고 수준을 보유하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상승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노스페이스 포함 한화 시스템을 두렁이가 바로 일월 육일이었죠. 분석을 해드린 내용이 있는데 어떤 내용을 말씀드렸는지 잠깐만 듣고 오실게요. 영상 보시는 동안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차트의 흐름을 보시면 들쭉날쭉 들쭉날쭉 쉽지 않아 보이는 차트이긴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지금 어때요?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 이후에 올라가려는 듯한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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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널 이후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물론 십이월 이십삼일이었죠. 이때 상업 발사체 실패해서 뚝 떨어졌지만, 자, 그 유명한 스페이스 X도 정부 지원 발판으로 발사와 실패를 거듭하면서 성장해 나간 거 아니겠어요? 자, 그 얘기는 이노스페이스 발사 성공하면 이 위치, 이 가격대 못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트상 위치 어때요? 저점 영역대에서 이 추세 몰고 가면서 이 앞전에서도 오르락 내리락 올라가려고 하고 눌러주고 올라가려고 하고 눌러주고 이제 막 상승 나오면서 매물 소화 이후 이 위치에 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노스페이스. 자, 두렁이가 이노스페이스 이 가격대 이제는 못 볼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가격대가 만 육천사백 원대였어요. 자, 그 뒤로 어떻게 흘러가고 있죠? 예, 오늘까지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이때 두렁 영상 보시고 매매하신 분들 지금 사십팔 퍼센트 이 상승 추세에 안겨드렸는데 수익 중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근데 더 놀라운 점은 뭐예요? 두렁이가 이날 똑같이 한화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자, 한화 시스템 일월 육일이면은 위치가 여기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때 같은 영상에서 한화 시스템도 말씀드렸기 때문에 두렁이가 한화 시스템도 삼십 퍼센트 상한가 육박하는 수익을 선물로 드렸는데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물론 두렁이 영상 참고하셔서 수익 챙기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막상 수익 중이시죠 여쭤보면은 못 잡으신 분들이 많대요. 왜냐면 깜빡하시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또 다음날 음봉 빠지니까 아이고 여기서 빠지는 거 아니야 하면서 불안해하시면서 못 잡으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두렁이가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한화 시스템도 십이월 십구일에 스페이스X 우주항공 수혜주로 딱 드려놨죠. 자, 오전 아홉 시 오십이 분에 드렸는데 자, 이 시간대에 다들 바쁘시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모두 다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딱 매수 타점 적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화 시스템도 두렁이가 공부방에 드린 위치에서 사십삼 퍼센트나 상승을 보여줬는데 백만 원 넣어놓으셨으면 사십삼만 원, 천만 원이면 사백삼십만 원을 안겨다주는 그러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오를 만한 기업 놓치시면 정말 아깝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공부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오시는 방법은 두렁이 개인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 무료 공부방 링크만 두렁이가 딱 전달해 드릴 겁니다. 자, 왜냐면 두렁이는 절대 전화나 연락 드리지 않고 링크만 드릴 거예요. 사칭은 신고해 주세요. 자, 그렇다면 이 한화 시스템 그리고 이노스페이스처럼 올라갈 만한 시세 초입에 있는 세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첫 번째로 보실 종목 와이제이링크입니다. 자, 에스엠티 공정에 있어서 스마트화를 위한 장비 제조 판매하는 업체죠. 자, 이 에스엠티 공정 생소하실 수도 있겠는데 다들 기판은 아실 거예요. 이 기판에 단면이나 양면에 전자부품을 접합해서 전기적으로 도통되도록 회로를 구성할 때 적용되는 접합 기술 총칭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 기술력으로 반도체나 전기차, 항공, 우주산업, 스마트폰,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자, 전 세계 고객들에게 제품 품질 대응력 인정을 받은 국내 최고의 에스엠티 제조 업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렁이가 공부방에 이런 내용을 작년 십이월 십오일에 올려드렸어요. 와이제이링크 한국본사 현대모비스 협력업체 등록으로 자, 전세계 공급망 납품이 가능해졌다는 겁니다. 자, 십이월 십오일의 위치가 여기인데 보시면 이제 거래량이 들어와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차트 흐름 어떻습니까? 쭉 지금 추세 이어가면서 우상향으로 진행되고 있죠. 자, 이렇게 길게 보시면 굉장한 기간 조정 이후에 여기서 방향을 딱 틀어줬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요만큼 요만큼 올랐어요. 자, 주봉상에서도 보시면 저점 영역대에서 쭉 들어올리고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면서 이러한 자리 올려줄 만한 자리에서 못 올리고 눌렀다가 이제 올라가고 있고 요만큼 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일봉에서 보시면 여기서 이 상승 추세 이후에 오천 원대 라인 쭉 이어보면 뭡니까? 과거에 눌러줬다가 반등 나왔던 자리, 그리고 다시 눌러줬을 때 무너지고 뚫으려고 했고 무너지고 뚫으려고 했고 지금 최근에 무너지고 다시금 올려주면서 자, 이, 요 라인 때 뭐예요? 빼꼼 빼꼼 빼꼼의 영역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자, 요러한 거래량 들어와주면서 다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면 이 앞에 있는 육천 원대 매물 돌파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 수 있을 만큼의 위치까지 올려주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분봉상 보시면 요 정도 라인대가 되겠죠. 자, 이 라인대가 약 사천오백 원 정도인데 돌파 시도했는데 못 갔죠. 여기서도 못 가고 여기서도 못 가고 계속해서 뚫으려고 했던 자리를 드디어 돌파 이후에 무너졌다가 빠르게 반등시켰던 그 라인대가 사천오백 원이에요. 자, 그렇다면 오늘 어때요? 추가적인 상승 이후에 쭉 또 눌러주고 있는데 지지 테스트를 하러 내려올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사천오백 원대 반드시 일 차 물량 확보를 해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반등 시에 이 오천 원대 매물 소화, 그리고 이 오천삼백 원대 매물 소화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 수 있을 만한 자리이기 때문에 요 정도 자리 일 차 매수로 우리는 담아 두셔야 됩니다. 자, 일봉상에서 정리하면 요 정도 자리가 되겠죠. 자, 조금 확대해서 보시면 요 라인 때 뭐예요? 올려주려고 빼꼼 빼꼼 시그널을 보였던, 그리고 치고 올라가서 다시금 오늘도 치고 올라가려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 자리가 사천오백 원. 자, 물론 이 위에서도 변동성을 보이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차 내려오는 자리는 이 사천 원대, 물론 여기 안 주고 바로 올라갈 가능성을 두렁이는 보고 있는데 세력들이 누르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전략적으로 뭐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사천 원대 만약에 임의로 세력들이 눌러준다, 그럼 이 사천 원대 영역 지지 테스트하는지 보고 우리는 이 차 매수를 들어갈 거예요. 자, 조금 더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요 정도 자리입니다. 자, 와이제이 링크도 관심 종목에 꼭 넣어두시고 한번 공략을 해보세요. 자, 근데 와이제이 링크도 전에 영상 찍어드렸는데 놓치신 분들 많으셔서 두렁이가 이렇게 공부방에 십이월 팔일에도 와이제이 링크를 삼천삼백 원에 우주항공 무관세 수혜로 딱 들여놨었죠. 자, 팔 일이면 위치가 여기고 여기서 고점 영역대까지 순식간에 오십칠 퍼센트나 올려주는 이 상승 흐름을 보여줬는데, 자, 두렁이가 말씀드립니다. 이 위치, 예, 끝이 아니에요. 두렁이 영상 보시고 공략하실 분들은 공략하시겠지만 나는 매수 타이밍을 자꾸 놓친다 하시는 분들은 두렁이 공부방 오시면 두렁이가 이렇게 십이월 팔일에 에이치브이엠도 같이 들여놨었죠. 자, 이런 거 놓치시면 정말 아깝잖아요. 지금 현재 두렁이 무료 공부방에 이만 팔천육백이십육 분께서 자, 매수 타이밍, 매수 타점 놓치시는 분들 오세요, 모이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벌써 이만 구천여 분이 되신다라는 거는 그만큼 이 수많은 분들이 장중에 바쁘시다라는 거예요. 그죠? 일상생활 업무 보시죠. 물론 주식을 보시긴 하지만 놓치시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두렁이가 철저하게 시장 상황을 분석해서 오를 만한 근거가 있는 종목 딱 이렇게 적어드리지 않습니까? 두렁이가 안 좋은 종목 드렸다면 이 수많은 분들 다 떠나가셨을 거예요. 맞죠? 자, 두렁이와 함께 수익 내실 분들, 장중에 매수 타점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오시는 방법은 두렁이 개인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무료 공방 링크만 딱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보실 종목은 바로 나라스페이스테크놀로지입니다. 자, 초소형 위성 플랫폼, 위성 운용 솔루션, 자, 그리고 위성 영상 판매 데이터 분석을 하고 있는데 그중에 초소형 위성 플랫폼은 정부기관이나 군 대기업 주요 고객사를 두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사가 주관하는 아르테미스 미션 투에 탑재되는 큐브셋으로 달 그리고 심우주 방사선 환경 데이터 수집 등 수행할 예정에도 있다라는 거죠. 자, 나라스페이스 차트 흐름을 보시더라도 신규 상장 이후에 변동성이 어마어마했는데 고점 도달 이후에 요 저점 영역대에서 어떻습니까? 조금씩 조금씩 들어 올리고 있다라는 거죠. 자, 물론 보호예수에 대한 우려감도 있으시겠지만, 자, 자율주행 관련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 한라캐스트도 보시면 신규 상장 이후에 쭉 눌러줬다가 어, 저점 다지고 가격대 끌어올리면서 앞에 있는 매물 소화 이후 눌렀다 올랐다 눌렀다 올랐다 이 흐름을 반복했지만 추세 무너지지 않고 계속해서 이 상승 흐름을 이어오고 있죠. 자, 이렇게 오를만한 기업들은 보호예수 물량 세력들이 다 흡수하고 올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올릴만 하면 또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한라캐스트 그때 당시 휴머노이드 에이아이 로봇 부품 진출 성공했고 양산 준비가 완료됐다 라고 해서 두렁이가 한라캐스트도 완벽히 정확한 눌림목으로 딱 적어드렸었죠. 자, 십일월 십구일의 위치가 바로 여기였습니다. 자, 그 이후로 고점까지 순식간에 백이십오 퍼센트나 올려줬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나라스페이스 이 저점 영역대에서 만약에 여기서 세력들이 요 라인대에 지켜주면서 어, 지지 다진다 하면 우상향 그리고 전고점 사만 오천 원대 돌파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을 두렁이가 노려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분봉과 호가창을 보시면 지금 현재 삼만 이천오백 원에 만 삼천팔백칠십육 주가 딱 받쳐져 있는데, 요게 여기서 세력들이 지지를 해주려는 모습인지 요거 허매수로 호로록 도망가면서 쭉 빼는 모습인지는 두렁이도 조금 더 지켜봐야 돼요. 자, 근데 지금 삼만 이천오백 원대가 어떻습니까? 쭉 내려왔다가 빠르게 반등시키고 내려왔는데 다시 반등해서 올려줬던 라인, 내려왔는데 다시 반등 나왔는데 무너졌다가 다시금 계속해서 지지 여부 확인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 그 영역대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삼만 이천오백 원대 밑으로 일 차 딱 적어드릴게요. 이 삼만 이천오백 원 우리는 반드시 여기서 일 차 확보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여기서 흔들어 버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 이 이만 칠천칠백 원대로 우리는 이 차 확실하게 지지를 해부, 해주는지 여부를 보고, 자, 이전에도 여기 빠르게 반등 나왔던 그 영역대이기 때문에 만약에 세력들이 임의로 눌러준다 하더라도 이 구간 굉장히 지켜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차 요 자리에 오면은 확실하게 지지 여부를 보고 이 차 들어갈 겁니다. 자, 이십오 년에 이어서 이십육 년도 조선 방산 원전도 봐야겠지만 우리가 또 하나 봐야 될 게 바로 우주항공 분야라는 겁니다. 자, K방산 차세대 성장 축을 우주로 낙점을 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술 개발 본격화한다라는 겁니다. 이제 자체적으로 계속해서 쏘아 올릴 거예요. 우주로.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사들은 계속해서 나올 거예요. K-스페이스 도전, 올해 우주 알앤디 사업에 일조를 쏟는다라고 하죠. 자, 이런 후속 기사들은 어서 찾아보실 필요가 없이 두렁이가 공부방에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공부방 오시게 되면 두렁이가 이러한 공부 자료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거 빼놓지 말고 꼭 읽어보세요. 자, 스페이스X 아이피오 계획 두렁이가 딱 정리해서 올려드렸죠. 지분 투자 기업, 미래에셋 벤처 투자, 미래에셋증권, 아주아이비 투자, 우주항공 수혜주에서 쭉 올려드렸던 것 중에 자, 한화 시스템 올라가고 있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올라가고 있죠. 한국항공우주 등등등등 요거 쭉 보시고 메모해 놓으시고 관심 종목에 꼭 넣어 놓으세요. 자, 이렇게 오늘처럼 우주항공주 올라갈 때 쎄트렉 아이도 보세요. 정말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근데 말이죠. 쎄트렉 아이도 두렁이가 미리 준비를 시켜드렸어요. 십이월 이십이일에 그리고 일월 이일에 두 번이나 드렸었죠. 자, 일월 이일에만 보시더라도 여기서 고점 영역대까지 순식간에 사십사 퍼센트 상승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올라갈 종목 놓치시면 얼마나 아깝습니까? 자, 그래서 두렁이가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을 운영 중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부담 없이 오셔도 됩니다. 오시는 방법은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무료 공부방 링크만 딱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타점 원하시는 분들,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더 편리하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 영상 바로 밑에 좋아요 버튼 요거 거르지 마시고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세요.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 적어주시는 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자, 댓글창에 링크가 보시면은 무료 공부방으로 바로 연결이 되는데 이렇게 파랗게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요거 핸드폰에서 눌러보시면 자동으로 이 번이 되어 있으실 겁니다. 이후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에요. 공부방 오실 분들 문자 보내듯이 전송 누르시면은 공부방 링크만 딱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누르시면 이, 삼 초 만에 공부방 입장이 가능하니까 많이들 이용해 주세요. 링크 누르시고 이 번에 전송만 누르시면 무료 공부방 링크만 딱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자, 세 번째로 보실 종목은 바로 비츠로 넥스텍입니다. 자, 비츠로테크가 최대 주주로 있죠. 마찬가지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대한민국 최초 한국형 우주 발사체 엔진 component를 납품 중에 있고, 자, 차세대 우주 발사체 제작에 참여 중이라는 거죠. 자, 비츠로 넥스텍은 저점 다지더니 쭉 올라가면서 앞에 있는 매물 소화 이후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가고 있어요. 조금 전에 나라스페이스도 요 정도 영역에 있었죠. 그래서 이러한 모습을 기대해보고 있는데 일단 비츠로 넥스텍은 상승 흐름을 이쁘게 이어가고 있고요. 마찬가지 두렁이가 공부방에 작년 십이월 십이일이었죠. 스페이스X 관련주 요약해드리면서 비츠로 넥스텍도 여기에 딱 넣어놨어요. 지금 현재 이 위치 박스권에서 이렇게 오를만하면 눌러주고 내릴만하면 살려주고 오를만하면 내려주고 지금 현재 이러한 모습을 반복해가면서 힘 모으고 있다는 겁니다. 이 구간 조금 있으면 올라갈 만한 위치에서 놀려, 놀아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요 앞전에서도 거래량 유입되면서 올려주려다가 예, 거래량 훅 죽여가면서 재미없게 만들더니 다시금 거래량 유입되더니 쭉 들어올렸죠. 자, 그리고 최근에 횡보 나올 때 재미없게 만들다가 어느 정도 매집이 완료되면은 이 앞에 있는 이만 원대 물량 소화 이후 올라갈 걸 기대해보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조정을 준다, 우리는 순간순간을 기회로 삼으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누를 때 잡고 누를 때 잡고 누를 때 잡고 이런 게 아니에요. 자, 분봉상 차트 관점에서 그리고 호가 분석에서 자리를 잡아드릴게요. 자, 지금 현재 만 구천 원대 구백삼 주, 네, 얼마 안 되지만 이거 임의로 조금 눌러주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만 팔천 원대 라인, 여기가 어딥니까? 쭉 들어올리고 무너졌을 때 빠르게 반등시켰다가 다시금 조정 줄 때 빠르게 반등시키고 반등시키고 했던 라인대가 만 팔천 원대예요. 자, 오늘 물론 팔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였지만 만약에 내일이라도 치고 올라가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면은 여기서 조금 더 놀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요 만 팔천 원대 자리를 또 써드릴게요. 일 차 만 팔천 원대 물량 확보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세력들이 또 흔들어 제낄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만 육천칠백 원대, 물론 앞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지도 않은 그러한 자리 영역대일 수는 있는데 만약에 세력들이 임의로 눌러준다, 이 자리 지지 테스트 확실히 해주는지 보고 우리는 이 차 매수를 들어갈 거예요. 자, 비츠로 넥스텍 하면 국내 유일의 누리호 발사체 설계 제작 아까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누리호를 매년 발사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요런 소식이 들릴 때마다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만약에 얘도 어, 신규 상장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보호예수 물량이 나올 수도 있겠죠. 자, 그럴 때 우리는 만약에 물량이 나온다, 예, 그거 받아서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러한 기회를 또 우리가 놓치면 안 되죠. 그 기회는 두렁이가 공부방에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가격대 메모 딱 해두시고 오늘 말씀드린 종목 세 종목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와이제이 링크였고요. 두 번째 나라 스페이스 테크놀로지, 세 번째가 비츠로 넥스텍이었습니다. 자, 이 세 종목 중에 한 종목 딱 골라서 들어가겠다, 이게 아니에요. 자, 우리는 이십육 년 정말 성공적인 한 해를 보내셔야 돼요. 그러려면 첫 단추를 잘 깨셔야 됩니다. 어느 한 종목 내가 잡아서 급등을 노려보겠다, 이게 아니라 오를 만한 기업들을 싹 다 잡아놓고 이런 기업들 돌아가면서 거래대금 유입되면서 올라갈 거예요. 근데 엇박자 타면은 계좌 순식간에 박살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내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두렁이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가 드리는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보세요. 자, 그리고 두렁이가 이노스페이스 한화시스템 정확히 저점 잡아드렸죠. 자, 어떻게 이렇게 저점을 잡을 수 있었는지 두렁이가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설명을 한번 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잘 들어보세요. 자, 주식은 내 인생 평생의 재테크죠. 그만큼 올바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주식하실 때 도움되는 핵심적인 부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승 초입에 매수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실전 매매하실 때 여러분들이 보셔야 할 변곡맥전과 빼꼼, 돌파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복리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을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도움 되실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릴 상승 초입의 타점, 차트상에서 속일 수 없는 부분이 뭐겠습니까? 바로 거래량이라는 겁니다. 자, 이 거래량이라는 건 이유 없이 들어올 리가 없죠. 거래량이 유입됐다라는 건 즉 이슈가 발생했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일동제약의 일봉상의 차트인데 이러한 구간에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굉장히 핫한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그것도 주사제가 아닌 한국 경구용 비만 치료제의 대장주로서 이슈가 됐었다라는 겁니다. 날짜는 칠월 칠일이었죠. 칠월 칠일의 위치가 바로 거래량 유입되면서 장대 양봉으로 끌어올렸던 그러한 위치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차트의 흐름, 저점을 높여가면서 그동안 횡보 흐름 나오면서 매집을 보였던 이 매물대들을 한 방에 올려주는 흐름을 보여주죠. 이러한 부분을 상승 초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상승 초입에는 이슈 체크와 거래량 체크가 필요하겠죠. 상승 초입에 올라가는 차트는 연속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한 매수 타점들이 또 나옵니다. 자, 이슈와 거래량을 체크하셨다라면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기 때문에 이 추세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엘에스 일렉트릭이죠. 이십오 년 사월 달에서 시월 달의 구간을 보고 계시는데 세력들은 이렇게 가격대를 레벨업 시킨 이후에 세력들의 평균 단가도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깨지 않는 저점을 유지하면서 또다시 이 추세를 그리고 가격대를 올려주죠. 자, 그러한 가운데 이러한 빼꼼, 빼꼼, 빼꼼 상승 시그널이 나옵니다. 자, 이러한 구간들은 세력들이 올려줄 만한 자리라고 보시면 되지만 어느 정도 조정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형태가 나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엘에스 일렉트릭 이 자리, 이 위치를 보세요. 시월 이십이일 올라갈 만한 자리인데 어떠한 공시가 나옵니까? 엘에스 일렉트릭에 대한 실적 공시가 나오죠. 그래서 두렁이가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엘에스 일렉트릭 꽉 잡아야 되는 시간이 왔다. 그리고 이러한 자리에서 두렁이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죠. 털리지 마시라고. 인생을 걸 단 한 종목, 전력설비 총대장 바로 엘에스 일렉트릭이라고 강조를 드릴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빼꼼 시그널이고 엘에스 일렉트릭 그 뒤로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런 부분도 상승 초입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말씀드리는 빼꼼 돌파 시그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차트상에서 세력들은 매집을 해주기 때문에 일정 구간 깨지 않는 저점 만든 이후에 주가 끌어올리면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들을 돌파하는 과정에 과거에 물량 체크를 했던 그러한 영역들 돌파 시그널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어서 변곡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자, 이 변곡맥점은 추세의 반전 상황을 보여주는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리가켐바이오인데 이렇게 보시면 차트상 어느 지점이 변곡맥점인지 판단이 잘 안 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두렁이가 수시로 무료 공부방에서 이렇게 차트 교육도 해드리고 설명도 드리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자, 이월 십일일이었죠. 변곡맥점, 이런 변곡맥점 지지 라인대에서 지지 반등이나 이런 게 더 크게 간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던 리가켐바이오, 당시에 두렁이가 설명드렸던 차트와 비교해서 한번 보세요. 고점을 낮춰주는 이러한 추세가 발생하죠. 그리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세력들은 깨지 않는 저점대를 만든 이후에 여기서부터 추세를 올려갑니다. 가격대를 끌어올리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지지 반등이 나온 이후에 리가켐바이오 어떻습니까? 이 추세 최근에 거의 급격하게 들어올렸죠. 그리고 보세요. 리가켐바이오는 종합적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올라가려 하는 이러한 빼꼼 시그널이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죠? 예, 최고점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러한 근거가 있었기 때문에 근거 바탕으로 공부방에 유월 십일일에 가족 추천주로 폭등 임박, 변곡맥점 포착됐다, 리가켐바이오, 리가켐바이오 땅땅 강조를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두렁이가 에이비엘바이오를 통해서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에이비엘바이오 사월 칠일에 지에스케이와의 기술 이전 이슈가 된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유입되면서 이 레벨업된 가격대에서 이 추세를 세력들이 몰고 가는 과정에서 이러한 지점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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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널이 나왔죠. 그리고 십일월 십이일에는 또다시 일라이 릴리와의 기술 이전이 공시가 나오면서 또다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여기까지 올라왔던 에이비엘바이오의 차트 흐름을 보시면 아, 그냥 많이 올랐다, 이게 아닙니다. 자, 이 부분 보세요. 저점에서부터 가격대를 끌어올릴 때 이슈를 만들면서 이 점상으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서 여기서 시세 초입이 시작됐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두렁이가 마지막으로 복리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모두 다 하실 수 있는 쉬운 방법입니다. 자, 우선 이 부분을 보세요. 두렁이가 무료 공부방에 일월 이십사일에 에이비엘바이오를 또 편입을 해드렸습니다. 그때 당시 가격대가 삼만 오천사백 원. 자, 그 위치를 보시면 일월 이십사일이면 이 부분이죠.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와서 그렇지 이때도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올라가는 위치였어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복리계좌로 만드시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자, 삼만 오천사백 원에서 이십 퍼센트가 상승하면 약 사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그리고 이 구간에서 수익이 났기 때문에 일부 챙기셔야겠죠. 그리고 사십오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또 일부 챙기시는 거예요. 그러면 약 오만 천오백 원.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슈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물론 순식간에 복리 계좌를 만들 수 있었죠. 나머지는 이 추세 그대로 몰고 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복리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시황에 대한, 업황에 대한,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다라면은 이끌어가기가 힘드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는 겁니다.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팔월 이십육일에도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알테오젠, 펩트론 이런 종목들을 이 시세 끝까지 가져가야 될 황금주라고까지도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두렁이 무료 공부방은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입니다. 오시는 방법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댓글칸에 링크 통해서 이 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